예, 오늘은 어린이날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모든 어린이들을 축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에도 기쁜 일이 있었는데요. 우리 서충식 전도사님, 그 사모님이 어린이날을 앞두고 아기를 낳았는데 무려 쌍둥이를 낳았습니다. 내가 부르지도 않았는데 저 밖에 2층에 잠깐 나왔는데 우리 주일날 우리 축하를 좀 하겠지만 그래도 우리 방송실에 있지만 우리 서충식 전사님 축하 박수 한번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예, 얘기를 들으니까 아기도 또 산모인 사모님도 건강하시다라고 그럽니다. 어린이날을 전후로 해서 이렇게 귀한 아기가 우리 교회에서도 태어났다는 것은 참 기쁜 일이 아닐 수 없다라고 여겨집니다. 윌리엄 워드워스라고 하는 시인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무지개라고 하는 그 시를 썼습니다. 다음과 같은 짤막한 시입니다. 무지개를 볼 때마다 내 가슴은 뛴다. 내가 어릴 적에도 그랬고 어른이 된 지금도 그렇고 늙어서도 그럴 것이니 그렇지 않다면 차라리 죽느니만 못하리라. 아이는 어른의 아버지. 앞으로의 내 삶은 자연의 거룩함으로 하루하루 이어지기를. 무지개를 볼 때마다 내 가슴이 뛰는데 어릴 적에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이제 늙어서도 그럴 터인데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차라리 죽느니만 못할 것이다. 내가 무지개를 보고도 내 가슴이 뛰지 않는다면 그건 살아있다라고 말할 수 없으리라. 이렇게 노래하면서 아이는 어른의 아버지라는 말을 합니다. 이 말은 정말 설명하고 싶지 않은, 그냥 있는 그대로 느끼고 싶은 그런 구절인데요. 오늘 어린이날을 맞아서 한 시인이 들려줬던 아이는 어른의 아버지, 이 말의 뜻이 뭘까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는 것도 의미 있는 일이라고 여겨집니다. 오늘 기도회 나오기 전에 제가 살짝 믿음 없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니, 오늘 어린이날이라 휴일이고 하루 종일 비도 오는데 오늘 금요 기도회 안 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교우들에게 도움이 됐던 거 아닐까 이런 생각을 살짝 했었는데요. 그래도 오늘 이렇게 비가 오는 우중에 또 휴일임에도 불구하고 한자리에 모이고 나니까 그런 말을 안 하기를 참 잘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모였으니 우리 합당한, 이런 모임에 합당한 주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기를 바랍니다. 보리 파스테르나크였나요? 아주 오래전에 읽은 소설 중에 닥터 지바고라는 그런 소설이 있습니다. 영화로도 널리 알려진 그런 내용이죠. 그 상황이 굉장히 복잡하기도 하고 등장하는 인물과의 관계가 역시 복잡해서 지금 제 마음속에 또렷하게 그 스토리가 남아있지는 않는데요. 닥터 지바고라는 그 책 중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이 닥터 지바고와 그 라라와의 그 아주 안타까운 사랑이 주제가 될 터인데요. 이 지바고의 이복 형이 수력 발전소에서 한 젊은 여성을 만나게 되는데, 이 지바고의 이복 형은 그 젊은 여성이 바로 자기의 이복 동생인 지바고의 딸이라고 하는 것을 직감적으로 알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젊은 여성과 대화를 이제 나누게 되는데요. 예, 이 지바고의 이복 형이 묻죠. 어째서 아버지하고 헤어졌냐고. 그러자 이 젊은 여성인 타냐가 울먹거리면서 겨우 대답을 합니다. 사실은 불길 속에서 아버지가 내 손을 놔버렸다고. 그래서 아버지와 헤어지게 되었다라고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그 얘기를 들은 이 지바고의 이복 형이 숨을 고른 뒤에 다음과 같이 대답을 하죠. 내가 아버지라고 생각하는 그 꼬마로프가 너의 친아버지가 아니다. 너의 친아버지는 바로 지바고다. 이런 얘기를, 이 이제 비밀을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러면서 들려주는 얘기가 있습니다. 진짜 아버지라면 불길 속에서도 자식의 손을 놓지 않는 법이다. 아버지란 존재는 그런 것이다. 언제 어떤 상황을 만나더라도 손을 놓지 않는 분이 아버지다. 이 대목이 굉장히 이제 감동적인 그 대목으로 남아 있는데요.
아버지는 어떤 순간에도 손을 놓지 않는 게 아버지다. 어쩌면 우리는 이 대목에서 오늘 밤 주님 앞에 나온 이유를 발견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나를 사랑하는 많은 사람들이 끝내 내 손을 놓칠 수도 있고 놓을 수도 있겠지만 끝내 우리들의 손을 놓지 않는 분이 계시는데 바로 주님 되실 겁니다. 예, 주님의 사랑이 나를 향하고 있음을, 그리고 그 손은 결코 나를 놓을 수 없는 손이라고 하는 것을 이 밤 우리가 경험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찬양 준비한 화평지역 감사를 드리고요. 마침 오늘 그 말씀의 주제가 이 화평, 평화가 되는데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되 특별히 화평 지역이 갑절의 은혜를 누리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우리 성경 말씀이 우리에게 전해주는 아주 중요한 주제 중에서도 빠뜨릴 수 없는 중요한 주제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그렇겠죠. 오늘 이 말씀은 레위기서에만 담겨져 있는 것이 아니라 출애굽기 23장 20절부터 33절에도 담겨져 있고, 무엇보다도 신명기 안에 내내 반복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만 특별히 신명기 28장에도 강조되어 담겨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말씀의 주제는 무엇일까요? 매우 단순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은 복을 받을 것이요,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자들은 벌을 받게 된다 하는 말씀입니다. 매우 단순합니다. 말씀에 순종하면 하늘의 복을 받고, 말씀을 거역하면, 불순종하면 하늘의 벌을 받는다. 이것이 굉장히 단순하지만 너무나도 중요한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 성경 곳곳에서는 같은 내용을 반복해서 이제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말씀을 보아도 레위기 26장 3절부터 13절까지가 순종할 때 받는 복에 관한 말씀이 되고, 14절부터 46절까지가 불순종할 때 받는 벌에 해당이 됩니다. 자, 먼저 한 두어 가지 좀 우리 확인해 볼까요? 여러분, 제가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요. 순종할 때 받는 복이 더 많습니까? 불순종할 때 받는 벌이 더 많습니까?
우리 레위기 26장에 의하면 양으로 보면 순종해서 받는 복이 더 많을까요? 아니면 불순종해서 받는 벌이 더 많을까요? 어느 게 더 많습니까? 네, 불순종할 때 받는 벌이 조금 많은 게 아니라 훨씬 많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순종할 때 받는 복에 관한 내용보다 불순종할 때 받는 벌에 관한 내용이 훨씬 더 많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왜 우리가 순종할 때 받는 복에 관한 말씀보다도 불순종할 때 받는 벌에 관한 말씀이 훨씬 더 많은 걸까요? 성경은 그 이유를 말씀하고 있지 않지만 짐작이 되는 대목이 있습니다. 우리 인간들은 순종해서 복을 받기보다는 불순종해서 책망을 받기가 더 쉬운 존재이기 때문 아닐까. 따로 말씀하고 있지는 않지만, 그리고 오늘 우리는 순종할 때 받는 복에 대해서만 말씀을 나눌 예정이지만, 이 순종해서 받는 복보다도 불순종해서 받는 벌이 훨씬 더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그러기가 더 쉬운 존재라고 하는 것을 돌아보게 하는 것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갖게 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종할 때 어떤 복을 받게 될지, 그리고 우리가 이 말씀 앞에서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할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씀에 우리가 순종할 때, 저는 순종이라는 말이 어느새 좀 맹종처럼 말이죠, 이렇게 돼버려서 순종이라는 말이 조금 꺼림직하게 이렇게 들릴지도 모르겠는데요. 그런 점에서 저는 순종이라는 말보다도 어감상 순명이라는 말을 더 좋아하는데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주의 뜻에 순명할 때 어떤 복을 과연 하나님은 약속하실까? 두 가지를 약속하십니다. 첫 번째는 네가 사는 땅이 풍요로워질 것이다.
모든 것이 넉넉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고, 다른 하나는 내가 사는 땅이 평화의 땅이 될 것이다. 너의 삶이 평화로운 삶이 될 것이다. 이렇게 약속을 하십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과연 어떤 것으로 어떻게 풍요롭게 하신다는 것일까? 또 우리가 평화의 땅에서 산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 말씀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사는 땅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즐거운 마음으로 순종하고 순명하게 될 때 하나님은 우리가 사는 땅을 풍요로운 땅이 되게 하시는데요. 먼저 철을 따라 비를 내리시겠다라고 약속합니다. 여러분, 농사를 지어본 사람은요, 때에 맞는 비가 얼마나 놀라운 은총인지를 잘 압니다. 우리들은 그저 비가 오면 귀찮고 그럴지 모르지만요, 우리가 농부가 땀 흘려서 농사 짓지 않으면 우리가 먹지 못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밥을 먹을 때마다 감사해야 될 것 중에 농부들의 수고가 있는데, 이 때에 맞는 비는 이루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놀랍고도 귀한 은혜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에게 때에 맞는 비를 내리시겠다라고 약속을 하십니다. 자, 때에 맞는 비가 내리면 땅은 소출을 내고 곡식들은 온갖 곡식을 내고 들의 나무들은 열매를 맺게 되는데요. 이 때에 맞는 비는 상식적인 수확 이상의 것을 거두게 합니다. 그러니까 평균작이 아니라요, 경이로운 수확을 경험하게 합니다. 자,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5절 말씀에 보면 참 놀랍고도 귀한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본문을 여러분들이 한번 집에 가셔서 우리 12월 달부터 읽기로 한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보시기를 권해드리고 싶은데요. 새번역 성경으로 읽으면 막 마음이 설렐 정도로 아주 생생하게 와 닿는 말씀들입니다. 제가 5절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거두어 들인 곡식이 너무 많아 포도를 딸 무렵에야 겨우 타작을 끝내고, 포도가 너무 많이 달려 씨앗을 뿌릴 때가 되어야 포도 따는 일을 겨우 끝낼 것이다.
거두어들일 곡식이 얼마나 많은지 말이죠. 보통 때라면 이제 곡식을 다 거두어들인 다음에 포도 따는 일은 사이를 두고 이어지게 되는데요. 이 곡식 거두어들일 게 하도 많아가지고요, 포도를 딸 무렵에야 타작을 겨우 끝내게 되고, 또 포도가 얼마나 많이 달렸는지 씨앗을 뿌릴 때가 되어서야 포도 따는 일을 겨우 마치게 될 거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런 삶을 살지 못했습니다. 먹을 게 없어가지고요, 온 들을 헤매고 말이죠, 누군가에게 손을 벌려야 했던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때에 맞는 비를 내리시자 그들은 정상적이고 상식적인 소출을, 그것만 얻어도 감지덕지인데요. 그게 아니라 하나님은 얼마나 곡식이 많은지, 이 곡식을 거두어 들이는 이 일이 포도를 딸 때에야 겨우 타작을 마치게 되고, 또 포도를 따는 그 포도가 얼마나 많이 열렸는지 씨를 뿌릴 때가 되어서야 겨우 포도 수확을 마칠 만큼, 이렇게 언제라도 풍성한 수확을 거두게 하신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뿐만이 아닙니다. 10절 말씀도 때에 맞는 비의 결과가 어떤 것인지를 말씀하고 있는데요. 제가 역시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묵은 곡식을 다 먹기도 전에 핵곡식을 저장하려고 묵은 곡식을 퍼내야 할 것이다. 정말 쌀독에 쌀이 떨어지지 않으면 이거 정말 감사할 일이 아닐 수가 없는 그들에게 말이죠. 묵은 곡식을 다 먹기도 전에 핵곡식을 거두어 들여가지고 이 핵곡식을 저장해 둘 곳이 없으니까 묵은 곡식을 저장해 놓았던 곡식 창고에서 묵은 곡식을 퍼내야 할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사는 땅을 풍요롭게 하신다라고 약속을 하고 계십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되짚어보면 이 은혜를 지금 누구에게 주시겠다라고 하시는 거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쁜 마음으로 따를 때 하나님은 그가 사는 땅을, 그의 삶을 풍요롭게 하신다. 자, 이것만이 아닙니다. 또 하나의 은혜를 주시는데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자에게 그가 사는 땅을 평화로운 땅이 되게 하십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자의 마음을 평안하게 합니다. 어쩌면 우리랑 감정이 비슷했던 것 같습니다. 인간이 갖는 보편적인 감정이라고 여겨지는데요. 6절 말씀에 보면, 자, 내가 그 땅에 평화를 줄 것인즉 너희가 누울 때 너희를 두렵게 할 자가 없을 것이며 그랬는데요. 새번역 성경에서는 뭐라고 번역을 하고 있냐면, 너희가 잠을 잘 때 두 다리를 쭉 뻗고 잠을 잘 것이다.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걱정이 되고 근심이 되면 잠을 제대로 못 잡니다. 그냥 웅크린 잠을 자죠. 그런데 어느 순간 근심과 걱정이 사라지면 우리가 뭐라고 말합니까? 오늘은 어떻게 자겠다고요? 두 다리를 쭉 뻗고 잘 것 같다. 이런 표현을 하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자들에게 복을 주셔서 그가 사는 곳에 평화를 주시는데요. 하나님이 평화를 주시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던 사람들이 밤에 잠을 잘 때 두 다리를 쭉 뻗고 잠을 자게 될 것이다. 약속을 하고 계십니다. 자, 우리 마지막 절 말씀을 보면은요, 멍에의 빗장을 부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우리를 힘들게 했던 이렇게 죄의 멍에, 종의 멍에, 고통의 멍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자에게 멍에의 빗장을 부술 것이라고. 이 멍에의 빗장이라고 하는 것은 이 멍에가 벗겨지지 않도록 쪼여 놓는 쐐기를 말하는데 벗고 싶어도 벗지를 못하는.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에게 멍에의 빗장을 부술 것이다라고. 그래서 그를 괴롭히던 모든 것들로부터 자유롭게 할 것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그 땅을 평화롭게 하실 때 원수들은 그들이 사는 땅에 들어오지도 못할 것이고 어쩌다 들어와도 혼비백산해서 도망을 치게 될 것이다 말씀합니다. 내가 너희가 사는 땅을 평화의 땅이 되게 할 터인데, 그래서 이제 멍에의 빗장도 하나님께서는 부수시고 너희가 잠을 잘 때 두 다리를 쭉 뻗고 잠을 자게 할 터인데, 그런 너희들을 해치려고 원수들이 너희에게 쳐들어오지 못할 것이다. 혹시 쳐들어온다 할지라도 그들은 혼비백산해서 도망을 치고 말 것이다. 자, 이 내용을 오늘 성경 말씀이 재미나게 표현을 합니다. 8절 말씀에 보시면은요, 또 너희 다섯이 100을 쫓고 너희 100이 만을 쫓으리니 그랬습니다. 자, 그들의 칼이 너희를 해치지 못할 것인데 혹시라도 그들이 너희에게 다가오면 너희 몇 명이 몇을 쫓게 됩니까? 다섯이 100을 쫓고 너희 100명이 10,000명을 쫓아낼 것이다 말이죠. 너희를 괴롭히는 일들이 너희에게 가까이 오지 못할 터이지만 어쩌다 가까이 온다 할지라도 내가 그들을 모두 쫓아낼 것이다. 약속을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에 순종하는 자에게 주시는 이 평화로운 땅에 관한 약속 중에 정말 마음 깊이 다가오는 말씀이 있습니다. 제게는 11절과 12절이 그러한데요. 여러분 11절 말씀 보시겠습니까? 내가 내 성막을 너희 중에 세우리니. 사실 새번역 번역에 비하면 너무 밋밋하다라고 여겨집니다. 여러분 이 대목을 새번역 성경에서는 뭐라고 번역을 했나 하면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한번 저를 따라서 해보시겠습니까? 너희가 사는 곳에서 나도 같이 살겠다. 여러분 지금 이 말씀을 누가 하시는 말씀인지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들에게 약속하고 있는 건데요. 너희가 사는 곳에서 나도 같이 살겠다.
이어지는 12절 말씀 보면요, 나는 너희 중에 행하여 그랬는데 역시 새번역 성경에 비하면 밋밋합니다. 새번역 성경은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역시 따라서 해보시겠습니까? 나는 너희 사이에서 거닐겠다. 누가 하시는 말씀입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들에게 너희가 사는 곳에서 나도 같이 살겠다. 나는 너희 사이에서 거닐겠다. 마치 하나님께서 뜨거운 사랑을 고백하시는 것 같습니다. 제발 내가 명하는 내 말대로 살아라. 그러면 나도 너희들과 같이 살겠다. 그리고 나는 너희 사이에서 거닐겠다. 저는 어떤 보상을 바라고 믿는 믿음은 가벼운 믿음 아닐까라는 생각을 여전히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 앞에서는 그 생각을 내려놓고 싶습니다. 여러분, 이만한 약속이라고 하면 이 복을 받아 누리기 위해서라도 우리의 믿음을 지키는 것이 너무나도 당연하다라고 여겨집니다. 우리가 사는 땅을 풍요로운 땅이 되게 하시고 우리가 사는 땅을 평화의 땅이 되게 하신다라는 이 약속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에게 주고 계시니 우리가 이 복을 받아 누리기 위해서 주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이 마땅하다 여겨집니다. 우리 모두가 즐거운 마음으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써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풍요로움으로 가득하고 무엇보다 평안을 누리기 힘든 세상 속에서도 언제나 하나님께서 우리가 사는 곳에 우리와 함께 사시는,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 사이를 거니시는 우리가 사는 땅이 평화의 땅이 되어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자에게 주신 하나님의 복을 생각합니다. 하나님, 그 복이 너무나 귀하여서, 그 복이 너무나 복되어서 그 복을 사모합니다. 우리가 사는 땅이 풍요의 땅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사는 땅이 평화의 땅이 되게 하신다니 주의 말씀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눈여겨 귀를 열어 듣게 됩니다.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누릴 복이라 하셨사오니 이제 우리 주의 말씀 순종하게 해 주옵소서. 즐겁고 기쁜 마음으로 주의 말씀을 따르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우리의 가정이 풍요로운 삶이 되게 해 주시옵시고 우리 삶의 터전이 평화의 땅이 되게 해 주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우리가 사는 곳에 하나님이 함께 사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사이를 거니시는 이 진정한 은혜와 복을 누릴 수 있도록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 밤 그 은혜를 간구하옵나니 우리의 마음이 온전히 주님을 향할 수 있도록 붙잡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